알파드고요. 알파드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뭐 브라운 시트도 있고 있으니까 좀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25년식부터는 가격도 한 500만원 올라갈 거고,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스텝이 없는데 25년식부터 사이드 스텝이 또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또 금액이 또 올라가는 거예요. 흰색의 브라운 시트든지 뭐 블랙의 브라운 시트든지 바로 출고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알파드를 하시는 XC90보다도 알파드가 하시는 게 더 좋은 게, XC90 뭐 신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뭐 알파드만큼이나 이렇게 연비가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뭐 보증도 그렇게 뭐 좋은 것도 아니고, 보증 토요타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시게 되면 이제 구매하시고 1년 돌아오는 1년이 딱 되면 이제 또 정기점검을 받으시게 되는데, 정기점검을 받게 되면 이제 보증도 연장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더 좋고, 이 차는 더 커 보이지만 그랜저 GN7보다 전폭도 30mm 좁고 전장도 30mm가 좁아요. 근데도 실내 공간이 또 굉장히 여유로운 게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XC90보다 훨씬 더 여유로운 실내 공간이 또 좋고요. 뭐 당연히 에어서스도 아니고 전자식 서스도 아니지만은 이런 것도 좀 토요타가 서스펜션 세팅을 또 굉장히 또 잘하기 때문에 LM도 마찬가지고 이런 게 또 만족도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복합 연비도 뭐 13.5km인데 15km 이상을 뽑아낼 수가 있고, 그리고 뭐 독일차랑 국산차 이런 것도 안 되는 기능인데 사이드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와요. 이 알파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세차 냄새도 안 나고, 이 센터 콘솔 armrest랑 도어 쪽 armrest 팔 올렸을 때 간격이랑 높이도 똑같고, 이런 것도 좀 인체공학적인 부분이라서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daptive cruise 시스템도 볼보보다 더 섬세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토요타 렉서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알파도 바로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